안녕하세요. 유기치 유승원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수한 접속사의 세 번째 시간이죠. 자, 오늘은 뭘 배울 거냐면 특수한 접속사 중에서 형용사절에 쓰이는 접속사를 배울 겁니다. 지난 시간에는 의문사 배웠죠? 특수한 접속사. 이번 시간에는 형용사절에 쓰이는 특수한 접속사예요. 형용사절에 쓰이는 특수한 접속사들의 이름은 관계사입니다. 관계사. 그래서 관계사가 나오면 이거 사실 이제 관계사라고 외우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형용사절 접속사가 다 관계사예요. 그래서 그냥 형용사절 접속사들이 다 특수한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역할을 하는 대명사도 있고 형용사도 있고 부사도 있습니다. 일단 형용사절 접속사니까 어디에 나와야 돼요? 그렇죠? 명사 뒤에 무조건 나와야 되죠. 약속이죠. 명사 뒤에 형용사절 항상 나오게 되어 있으니까. 그렇죠? 형용사절 접속사 제일 유명한 세 가지가 뭐였죠? 그렇죠? which that이었죠. 그 which that이 다 관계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관계사가 역시 세 가지로 나눠진다고 그랬어. 대명사 파트, 형용사, 그리고 부사 이렇게 해요. 그렇죠? 그래서 요자 사자를 빼면 관계 대명사, 관계 형용사, 관계 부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여러분들이 형용사 접속사인 관계사들을 보면 얘가 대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구별하셔야 돼요. 이게 형용사 접속사 역할하는 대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같은 말이죠. 품사가 배열되는 건 대명사일 때, 형용사절 접속사 역할하는 대명사일 때, 또는 형용사절 접속사 역할하는 형용사일 때, 형용사절 접속사 역할하는 부사일 때, 이 뒤에 나오는 품사의 배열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의문사 때와 똑같습니다. 의문사 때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 걸 외운 사람들은 이번 시간 께 그냥 저절로 그림이 착 잡혀. 벌써 이게 지금 세 번째 얘기하는 거거든. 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고 지지난 시간에도 얘기했고 접속사 역할하는 대명사가 나오면 어떻게 품사가 배열될 것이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 그림이 딱 떠올라야 돼. 지난 시간하고 똑같이 대명사가 나왔을 때 이 대명사가 주어면 바로 동사 나오게, 목적어면 대명사가 목적어 역할하면 주어 동사 나오고, 목적어 안 나오게. 보어도 할 수 있지만 보어는 잘 나오지 않으니까 형용사절 접속사의 경우는 그렇습니다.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하면 주어 동사 나오고 뒤에 전치사 나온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 안 나오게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지난 시간에 많이 얘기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품사 배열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형용사가 나와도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과 똑같이. 자, 특수한 접속사 역할하는 형용사는 다 똑같이 뭐겠어요? 하는 역할이 항상 명사 수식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뒤에 일단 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 이 명사가 하는 역할이 주어면 이 뒤에 바로 동사 나오고, 이 명사가 목적어면 주어 동사 나오고, 응? 목적어 역할하는 거면 주어 나오고 그 뒤에 동사 나오고, 대신 동사 뒤에 목적어 안 나오고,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하는 거라면 이 명사가 그러면 뒤에 주어 동사 나오고 전치사 뒤에 명사 안 나오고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지. 언제나 똑같이 하면 돼요. 그렇죠? 이걸 외우고 있어야 돼. 품사 배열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된다는 개념을 잡고 있어야 됩니다. 특수한 접속사에서 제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 개념. 아, 특수한 접속사 나오면 일반적인 종속절과는 품사의 배열 순서가 다르다. 특히 그 접속사 역할을 하는 게 대명사이거나 또는 형용사일 때 말이다. 부사일 때는요. 형용사절 접속사 중에서 형용사절 접속사 역할하는 것 중에서 부사인 경우에는 그냥 어떻게 나오면 돼? 형용사절 접속사 중에서 얘가 나오면 그러면 이거 뒤에는 똑같아. 일반적인 종속절하고 그냥 주어 동사 나오면 돼요. 이걸 먼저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해야 될 건 뭐냐면 뭐가 형용사절 접속사 중에서 대명사고, 그리고 뭐가 형용사절 접속사 중에서 형용사고, 뭐가 형용사절 접속사 중에서 부사인지 그 개념을 외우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 단어들을 외우는 게 이제 중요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먼저 대명사부터 알려드릴게요. 형용사절 접속사 중에서 유명한 대명사는, 그죠? 형용사절 접속사 역할하는 대명사. 이걸 이제 시중에서는 관계대명사라고 불렀습니다. 유명한 거 세 가지. Who, which, that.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는 형용사절 접속사 제일 유명한 who, which, that. 얘네가 바로 관계대명사예요. 얘네가. 그거 다 외운 거야. who, which, that. 얘가 말고 이제 잘 안 쓰이는 거 whom. 이거 하나 외우면 이제 추가 끝. 그러면 얘네들 나오면 이제 어떤 품사가 배열돼야 돼? 얘네가 주어 역할하면 바로 동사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얘네가 목적어 역할하면 주어 동사 나오고 목적어가 안 나오면 되고, 얘네가 보어 역할 할 수도 있지만 잘 안 쓰이니까 굳이 안 외워도 되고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 할 때는 주어 동사 다음에 전치사 나오고 이렇게 전치사의 목적어 나온다는 거죠. 반면에 이 whom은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우리 의문사 배웠었죠? 그죠? 명사절 접속사의 의문사. 그때 whom이 목적어 역할만 했죠. 관계대명사, 형용사절 접속사 일 때도 마찬가지로 이 whom은 목적어 역할만 합니다. 그래서 주어 역할 할 땐 쓰지 않고요. 동사의 목적어나 전치사의 목적어 배열될 때만 씁니다. 예문을 이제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형용사절 접속사, 대명사 나온 거, 관계대명사 나온 거, 그죠? 자, I saw a dog, 그죠? Which ate my saw라고 하지 마십시다. 이렇게 하죠. I sold the dog. 개 한 마리 팔았어요. The dog이라고 하죠. I sold the dog. 그 개를 팔았어요. Which ate my cheese. 이렇게 합시다. 자, 그럼 명사 뒤에 which 나왔으니까 형용사를 시작하는 겁니다. 형용사를 구별할 줄 알죠? 끝까지입니다. 자, 형용사절 접속사 중에서 which는 관계대명사. 바로 뭐가 나왔어? 동사가 나왔죠? 이러면 얘가 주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치즈를 먹은 개를 팔아버렸습니다. 먹는 개를 팔아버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품사별 잘 기억해 두시고요. 하나 더. 자, 이번에 which I loved 이렇게 나왔어. which 다음에 뭐가 나왔어? 바로. 대명사가 나왔죠. 그럼 얘가 주어야 이제. 동사죠. 그럼 which가 무슨 역할을 하겠어요? which가 무슨 역할을 하겠어? 주어 동사 나오고 동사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개를 팔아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개를 팔았다고 해서 좀 그러네. 다른 걸 좀 바꿀까요? <clears throat> 아, 그래도 또 팔죠 뭐. 자, 이번에는 that으로 바꿔봅시다.
I sold the dog that I took care of. That 명사 뒤에 that 나오면 형용사절이다. 됐죠? That 다음에 I가 주어죠? Took 동사 나왔고 care, 뭐 take care of가 물론 돌보다라는 숙어긴 하지만 care가 목적어입니다. of는 전치사. 전치사 뒤에 뭐가 없어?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죠? 그게 바로 that이 하는 역할입니다. 이렇게 품사가 배열되어야 된다고요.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요번에는 형용사절 접속사 이제 역할하는 것 중에서 대명사 말고 쉬운 거로 갑시다. 뭐가 쉬워? 형용사, 부사. 그래, 지난 시간에 한 거 보면 알겠지만 부사가 훨씬 쉽습니다. 형용사절 접속사 역할하는 부사. 이걸 이제 시중에서는 관계부사라는 말을 씁니다. 관계부사가 익숙한 분들은 이 이름으로 외우셔도 되고요. 굳이 이 이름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개념을 잡으시면 돼요. 형용사절 접속사 역할하는 부사다. 자, 형용사절 접속사 역할하는 부사는요, 유명한 게 두 가지 있습니다. 그게 바로 when하고 where입니다. When하고 where. 그럼 얘들 뒤에는 어떻게 와요? 그냥 주어 동사 온다니까? 끝! 명사 다음에 when, where, 주어 동사 이렇게 이제 오는 거예요. 자, 예문 간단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I sold the house. 자, 이번엔 집을 팔았습니다. Where I was born. 아, 이러면 또 여러분들이 싫어하실 수 있는데. 자, 나는 집을 팔았습니다. 자, 명사 뒤에 where 나왔죠? 형용사절입니다. 무조건. 명사 뒤에 where 나오면, 자, 여기 끝까지가 형용사절인데, 이때 where 다음에 주어인 I가 나왔죠? Was born, 이거 수동태 동사입니다. 수동태는 특징이 능동태와 달리 동사 뒤에 목적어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목적어 원래 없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where를 뒤에는 그냥 주어 수동태 동사 나온 거야. 목적어 원래 필요 없으니까. 그냥 완벽한 거죠. 내가 태어난 집을 팔아버렸습니다. 시간이 좀 길어지는군요. 10분 만에 끝내야 되는데 1분만 더 합시다. 왜냐하면 형용사를 접속사 역할하는 형용사를 얘기해야 되니까 이걸 이제 어려운 말로 관계형용사라고 합니다. 처음 들어본 분들 많을 거예요. 관계형용사. 관계형용사의 대표적인 게 하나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하나만 나오니까. 원래는 하나 더 있는데 whose.
그렇죠? 학교 다니셨던 분들은 이걸 관계대명사 소유격으로 배웁니다. 소유격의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형용사절 접속사 역할하는 형용사가 whose 하나밖에 없고요. 얘 뒤에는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되냐면 형용사니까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특수한 접속사들의 공통점은 그 형용사인 특수한 접속사의 공통점은 다 명사만 수식합니다. 이 뒤에 품사가 배열되는 건 이 명사가 하는 역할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 명사가 주어면 바로 뒤에 동사가 나오면 되고요. 목적어면 주어 동사가 나오면 됩니다. 그리고 동사 뒤에 목적어 안 나오면 되고, 보어면 잘 안 나온다니까 보어는 할 필요 없고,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일 경우에는 주어 동사 나오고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안 나오는데 그냥 전치사가 나와야겠죠. 전치사 쓴 다음에 뒤에 명사가 없으면 됩니다. 예문은 간단한 거 하나 보여주고 끝냅시다. I sold the house. 오늘 계속 뭘 파는군요. 자, whose garden was beautiful. 그러면 나는 집을 팔았습니다. 명사 뒤에 whose 오면 무조건 형용사절입니다. 의문사가 아니에요. 명사절 아닙니다. 명사 뒤에 나오는 whose는 형용사절. 끝까지. Whose 다음에 바로 뭐가 나왔죠? garden이라는 명사가 나왔죠. 이게 형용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가든 다음에 뭐가 나왔어? 동사가 나왔지? 그럼 이 가든이 주어예요. 그래서 이쁜 정원이 아름다운 집을 팔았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I sold the house whose garden I love. 이렇게 바꿔볼까요? 이러면 whose garden 다음에 I가 나오고 loved가 나왔죠. 그럼 얘가 주어죠. 그럼 whose garden은 무슨 역할을 해? 그치, love의 목적어야. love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정원을 갖고 있는 집을 팔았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관계대명사, 관계형용사, 관계부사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형용사절 이 형용사절 접속사인 관계대명사, 관계형용사, 관계부사가 나왔을 때 해석하는 방법이랑 실제 시험에서 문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